새 로드 사왔습니다. 저한테 오면 못 버티네요. 또 사신다. 야, 올해 저하고 한 번씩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죠. 저 뭐 어디 목수가 연장 탓을 하겠습니까? 잡아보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구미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포항과 경주 팁런을 준비했었는데 기상 악화로 취소가 되고 통영까지도 기상 악화로 출항이 불가하기 때문에 바람이 조금 덜 닿는 곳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진해 명동항으로 왔습니다. 짠.
액션 주다가 고사했거든.
명동 메이호. 헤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자, 오늘 탈 배는 5월의 낚시 메이호를 타고 갑니다. 여기는 로드 거치대도 전부 메이호입니다. 특이하죠. 자, 여기는 진해 명동에서 출발을 합니다. 사실 원래대로라면 제가 포항 경주를 이렇게 경유를 해서 낚시를 가야 하는데 기상이 너무 좋지가 않아 가지고 그나마 바람이 제일 덜 타는 진해 명동으로 왔습니다. 메이호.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게 되어서 더할 나위 없이 기분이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구미에서 같이 왔어요. 하늘이 많이 무겁습니다. 거제 쪽으로 갑니다. 어디가 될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나마 여기가 제일 바람의 영향이 덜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피로회복제. 고기만 잘 나오면 대박이다 이거. 남편 치고 굉장히 포인트 진입이 빠릅니다. 한 10분 정도 왔는데 자, 요렇게 빠르게 진입을 하네요. 날씨가 지금 굉장히 무겁습니다. 곧 비가 내릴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야, 이 모든 배들이 개항됐음에 나올 수 있음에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시작 한번 해볼게요. 우후, 보라 보라. 새 로드 사왔습니다. 제 로드가 저한테 오면 못 버티네요. 입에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 보물을 얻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방금 이야, 바이트가 뭐 그리 센 게 왔네. 물색이 많이 탁하네요. 하늘이 어두우니까 물색이 똑같이 어두운 건지 아니면 정말 물색이 어두운 건지 잘 모르겠는데 수심도 얼마 안 깊고요. 오, 봐라. 와, 또 뽀사진다. 이야, 올해 저하고 한 번씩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힐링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울리는 시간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비록 로드는 없어졌지만은 책으로 본 것도 저한테는 의미 없습니다.
잡았네. 소리 소리 잡았다.
대시. 괜찮은데?
맛있겠다 이거.
야, 밥 잘 나온다, 야. 야, 속도 없이 밥도 너무 잘 먹고, 비싼 로드는 아니지만 로드도 불어먹고 또 웃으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렇게 무늬 오징어를 잡았습니다. 큰 마리수는 아닙니다. 오늘 사실 포항에서 경주에서 출항 취소가 되면서 제발 낚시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낚시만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네요. <laughs> 오늘의 목표는 정말 많이 잡겠다라기보다도 낚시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한번 느껴보자. 뭐 부러진 낚싯대는 어쩔 수 없죠. 저 뭐 어디 목수가 연장 탓을 하겠습니까? 잡아보겠습니다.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 바람을 피할 곳은 없었다라고 <laughs> 봅니다. 와, 바람이 왜 포항, 경주, 통영이 다 출항을 못하는지 알 것 같아요. 정말 낚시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낚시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십니다. 빳빳한 로드인데 한 칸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야, 입질감을 잘 모르겠네요. 오케이. 말이 무섭게 그냥 바로 와버리네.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 매력이 있는 배에서 이 정도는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춘천 나갈 때마다 마리수가 어느 날은 10마리 이상, 어느 날은 10마리, 어느 날은 5마리 이렇게 정하는 이유가 그날의 날씨 또는 컨디션, 여러 상대적인 상황들을 보고 이만큼 했으면 좋겠다라는 목표, 목적 이런 걸 세우거든요. 오늘은 날씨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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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 명동까지 제가 흘러 들어왔는데요. 삼면이 바다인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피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극복해야 될 것 같아. 거가대교 지나다닐 때, 야, 이 근처에서 낚시하는 배들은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팁런 배네요. <laughs> 어우, 씨. 아하. 천천히 감아야지.
손목 보고, 손목 보고.
안 크다.
팁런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배를 타야겠죠. 제가 8월부터 지금 10월까지 50번이 넘는 횟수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배도 정말 가지각색입니다. 가지각색. 사실 배 선택할 때 무엇이 제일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1번은 당연히 조가겠죠. 우리가 오징어를 잡기 위해서 낚싯배를 타기 때문에 당연히 조가가 보장되는 배를 타는 게 좋겠지만, 저는 결과물 같은 경우에는 하루하루 다르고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에 조가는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모든 컨디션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우연찮게 진해 명동까지 와가지고 정말 기대 없이 왔거든요. 배만 뜨면 타겠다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9만원에 밥까지 주고 피로회복제가 있는 배가 있단 말인가.
대시 이런 게 있어요. 피로회복제.
전체적으로 배도 깔끔하고 매력이 있어요. 한 번 더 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 오늘은 전체적으로 날씨 컨디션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조가에는 크게 그런 마음이 없었던 거는 같아요. 매력 있다, 이 정도 생각. 오늘 역시도 바닥입니다. 바닥. 1%의 가능성입니다. 제가 팁런을 그렇게 하는 동안 이 장비라든지 채비 소개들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장비 소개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구미 가서 우리 친한 동생이죠, 문학남 동생한테 새 로드를 하나 분양해 가지고 왔는데 오자마자 부러졌습니다. 벨리힐의 레트로 베이직이라는 보급용입니다. 보급용. 릴은 시마노 23 뱅키시 C3000S고요. 자, 합사는 몽크로스의 딥 임팩트.
오색압사입니다. 0.6호. 그리고 쇼크리더는 썬라인 FC 베이직 2.5호. 에기는 제가 약 한 95% 이상은 후지토 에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생각 외로 올해 반응들이 좋네요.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 마지막 포인트인데 미끌림이 많답니다. 진해권에서 팁런을 나간 게 처음이고 처음 접하는 이런 포인트들이기 때문에 조금 설렘도 있었어요. 제가 통영 사람이고 통영에서 팁런을 많이 하기 때문에 통영에서 이렇게 팁런을 하다 보면 좀 익숙한 그런 포인트에 가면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잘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 익숙함의 그런 지루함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는 마리수가 그렇게 뭐 넉넉하지는 않더라 하더라도 또 이런 생소함에 설레임 뭐 이런 거라고 해야 될까요? 좀 신선했어. 최근 이렇게 기상이 안 좋아지면서 동풍이 불었거든요. 동풍이 불게 되면은 차가운 바람이 불어요. 차가운 바람이 그렇게 이틀 강하게 불었다라는 것은 수온을 어느 정도 떨어뜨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물때가 한물이라 물이 안 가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메이 피싱인데 이걸 보니까 5월의 낚시, 메이 웨딩 같은 스펠링으로 보이더라고요. 약간 제게는 이제 5월의 신부 같은 이런 느낌의 배. 제가 팁런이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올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매력이 있어. 자, 오늘의 결과물입니다. 오늘은 그저 배만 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또 내어주시네요. 완전 감사합니다. 메이오, 저 메이오 말고 요렇게 메이오.